싹 꺼져버려. 한국에서 나가와. 너런 족속들은 필요가 없는 무리들이야. 해충이야. 술시중에 성추행까지 당한 장자연 사건, 이제 다시 들춰내서라도 진실을 규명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입니다. 장자연 사건 실체 진실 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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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 전 사건이든 오 년이든 이십 년이든 술시중의 성추행, 그 못된 행각들을 벌인 방씨 일가와 관련된 국회의원 또한 고위직들, 연관자들을 전부 샅샅이 밝혀내라. 진실된 규명을 국민들은 원하고 알고 싶다. 예, 그 십 년이 경과된 사건이지만은 온 국민이 실상을, 진상을 제대로 알고 싶어 합니다. 장자연 사건, 우리 머릿속에 잊어진 것 같아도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왜? 국민들은 실체적 진실을 다 알고 싶어 합니다. 거기에 등장한 인물들이 있죠. 방씨 일가, 뭐 시일보, 뭐 사주와 뭐 관련된 또한 특이한 성을 가진 국회의원, 기타 뭐 각 고위직들, 이들이 술시진과 성추행 그 만행 실체 전체가 껍데기 벗기듯 확 밝혀져야만 됩니다. 그게 진실이고 그게 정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왜 대중이 사랑을 받던 연예인이 유서를 남기고 사라졌는지, 자살했는지. 윤지오 씨라는 그분이 증언, 용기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이제는 모든 언론사, 뭐 특히 이 사건을 담당할 수사 관서에서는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히 해부해서 밝혀주길 바랍니다. 이게 국민의 소리입니다. 이게 민심입니다. 국민은 알고 싶어 합니다. 이 썩어 빠진 권력층, 고위층, 언론 재벌들이 못된 행각들, 그러면서 사회의 목탁이고 정의를 실현하는 뭐 보도기관이고 정말 개나발 같은 소리예요. 지가 구리는 건 모르고 지 더러운 짓 한 거는 하나도 양심의 일말에 반성도 없이 남이 거나 들춰내고 지 자신부터 반구적이라고 그러죠. 스스로 자기 잘못한 것부터 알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반구적이. 이번 기회에 장자연 사건 확연히 국민들에게 그 실상을 까발려 해체해야 됩니다. 양파 껍질 벗기듯 거기와 관련된 인사들 한국에서 매장돼도 좋아요. 그런 못된 부류들이 한국의 주류를 이룬다. 대다수 비주류인 국민들 가만히 있겠어요? 민중 폭동이나 민중이 드세게 일어나는 것은 여러 가지 원인된 불씨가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수사 안 하면은 민갑룡 경찰청장, 문무일 검찰총장까지도 다 옷 벗을 각오해요.
그게 국민들이 소리로서 제가 대변하는 내용입니다. 예, 우리가 지도층이라든지 사회에 그래도 유력한 공인들이면은 스스로 자기 간수를 잘해야 합니다. 자기 집안 간수를. 도대체가 어린 뭐 학생이 운전기사에게 반말 찍찍거리고 초등학생인지 뭐 이거 되는 일입니까? 그 아버지가 누구예요? 언론사, 대표적인 언론사의 오너 일가 아닙니까? 또한 그 집안 내 부인이 자살을 했어요. 자식들이 예? 전속 폭행을 견디다 못해 등등 여러 가지 뭐 어, 가정사가 있겠지만은 이거 수신제가도 못하는 처지에 뭘 사회정의를 외치고 뭐 무슨 사회 공기고 목탁이고 응? 펜이 뭐 더 무섭다 총보다 이따위 햇소리 하면서 방송사 또 언론사 이끌고 있습니까? 당장 흑석동 집부터 포함해서 한국을 다 떠나버리기 바래요. 그런 신문 보고도 싶지 않아요. 그런 방송 그냥 넌덜머리가 나고 우리 질렸어요. 지가 올바르지 못하면서 어찌 정의구현 소리를 외칩니까? 앞뒤가 안 맞죠? 환골 탈태를 하기 싫으면 싹 가져버려. 한국에서 나가봐. 너런 족속들은 필요가 없는 무리들이야. 해충이야. 이 단호한 결기에 찬 소리를 들어야 돼. 아무것도 지들이 스스로가 더럽고 똥냄새 나는 족속들이 무슨 우리나라의 주류를 형성하는 응? 기득권층의 언론 권력 재벌, 지나가는 소도 웃어요. 개도 웃고. 한국을 떠나 살려면 올바르게 살고, 왜 이 여성 하나 그렇게 인생을 종말을 짓게. 살인범들이야. 직접 살인 아니더라도 더 모범을 보여야 될 언론 관계에 최상층부에 있는 사람들이 그따위 짓 하면은 오천만 국민 이제 살맛 안 나. 그러고도 뻔뻔해. 그것도 다 은폐했어. 그 은폐와 관련된 검찰, 경찰 수사 파트에 이 사건을 담당했던 사람 싸그리 다 불러내야 돼. 다 엄밀하게 조사하고, 대통령도 특명 지시했잖아요. 김학의 사건, 장자연, 버닝썬 철저히 가려내라고. 수사기관이 기능이 뭐야? 정확한 실체적 진실을 밝혀내고 혐의가 확정되면은 기소를 해서 재판에 넘겨서 엄벌에 처하든지 그렇게 하는 게 수사기관이 본연의 업무 아니에요. 여와 봐주기로 나섰던 관련 수사기관 전부 지금 어느 자리에서 한 이 직급, 삼 직급 승진했는지 몰라도 전부 추락시켜야 돼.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내려가야 될 인간들이야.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는데 앞장서는 행동하는 수사관이 아니고 있는 집 권력층, 가진 집, 신문사 하나 방송국 갖고 있는 집안이라면 그 알아서 기면서 은폐, 또 그 은폐를 갖다 부탁한 인간도 이번에 밝혀내야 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마지막으로 나도 보고 가고 싶어.
장자연 사건 말고도 이 나라의 정말 상층부, 기득권층, 가진 자, 권력층들이 성과 관련된 범죄는 너무 막 부지기수예요. 다를 밝혀내야 되지만은 이미 밝혀진 장자연 사건 완전 실체 해부를 해야 돼. 뒤에 또 가려진 내용들은 추가로 더 밝혀져야 되고, 옛날 그 까뒤집자는 얘기 아닙니다. 그런 것이 묻혀지고 어떻게 새로운 미래를 우리가 건설해요? 앞으로 나갑니까? 더러운 걸 간직하고 똥 묻은 빤스는 빨리 벗어서 세탁기에 집어넣어야 돼요. 다른 옷까지도 묻힐 수 있으니까 더러운 게 삶아서 빨든지, 더러운 빤스 속에 사나이들, 더러운 빤스를 뭉개고 깔고 있는 사람들, 빤스 갈아입읍시다. 깨끗한 빤스로.